이공이오 건강상식 뇌졸증 초기 증상 자가진단 테스트. 뇌졸중 중풍의 초기 증상을 확인하는 간단한 테스트인 에프에이에스티는 뇌졸중을 신속하게 인지하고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에프에이에스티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항목을 점검합니다. F face 얼굴의 비대칭. 환자가 미소를 지을 때 얼굴의 한쪽이 처지거나 비대칭적으로 변하는지 확인합니다. 한쪽 입꼬리가 내려가거나 얼굴이 일그러지면 뇌졸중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. A arms 팔을 올리기. 두 팔을 동시에 들어 올려보게 합니다. 한쪽 팔이 다른 쪽 팔에 비해 떨어지거나 팔이 제대로 올라가지 않으면 뇌졸중을 의심해야 합니다. S speech 말이 어눌해지거나 이상해짐. 환자에게 간단한 문장을 말하게 해보세요. 예를 들어 오늘 날씨가 어때요? 와 같은 간단한 질문에 답해보게 합니다. 말이 어눌하거나 발음이 이상하고 제대로 된 말을 하지 못하면 뇌졸중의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. T time 시간. 위의 증상 중 하나라도 나타나면 즉시 일일구를 호출하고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. 시간은 매우 중요합니다. 뇌졸중의 증상이 나타났을 때 빠르게 대처할수록 치료가 더 효과적입니다. 에프에이에스티 테스트는 뇌졸중의 전형적인 증상을 빠르게 평가하는 방법입니다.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응급조치를 취하고 병원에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